나 내렸다. 우와, 잠깐만! <laughs> 아, 제발! 야, 자기장 있다! 자기장 있다! 야! 야, 이거 <laughs> 마크인데! 마크인데 자기장 있다! 큰일 났다. 나 자기장이랑 뭔데? 야, 뭐야! 야, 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 바로 마인크래프트 배틀로얄, 드디어 하이픽셀 서버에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 게임은 배틀그라운드처럼 뭐 헬기를 타고 내려가고, 헬기는 아니에요. 이따 알려드릴게요. 헬기보다 재밌는 건데, 헬기를 타고 내려가고 그리고 아래에 있는 템을 파밍을 해서 최종적으로 살아남는 게임입니다. 일단 대충 배틀그라운드랑 다른 점은 총이 아니라 마인크래프트 검 같은 거나 활 같은 게 주어지더라고요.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혼자 하는 거, 그리고 두 명, 그리고 세 명, 아니 네 명까지 가능한 이렇게 플레이어 인원수가 정해져 있는데, 배틀그라운드도 이렇게 정해져 있죠. 자, 그럼 한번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자, 지금 배틀로얄에 들어왔는데 이 배틀로얄은 팔십팔 명이나 필요한 게임인데 금방금방 차더라고요. 엄청 되게 금방 차는 게임이 되었습니다. 지금 기대가 많이 되는데, 어, 야, 기대된다. 지금 제가 해보긴 해봤는데 웃긴 요소도 많고 나름 배그 따라하려고 하는 요소도 많고 재밌더라고요. 이게 메인 로비. 오 초 뒤, 삼 초 뒤 시작합니다. 재밌겠다. 자, 일단은 보면 이렇게 지도가 있어요. 지도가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까지 전부 다 되어 있고, 그리고 특이한 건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헬기 대신에 용을 타고 갑니다. 용을 타고 가기 때문에 용 타고 내릴 곳 정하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laughs> 자, 지금 여기 방향이 보이잖아요. 저 하얀 게 저거든요. 하얀 게 용이 가는 루트인데 저 루트를 따라서 한 이 번쯤에서 내려보겠습니다. 시프트를 누르면 내릴 수 있어요. 자, 지금 벌써 사람들이 죽고 있어. 죽이고 죽고 있다. 자, 아, 이 번까지 안 갈 것 같은데 용이? 이 용이 약간 일직선이라기보단 좀 삐뚤빼뚤하게 가더라고요. 일 번에서 내릴까? 엄청 나중에? 저 자기장이 있는지도 몰라서 이 게임이 저도 잘 몰라요. 근데 마크에 자기장 같은 거 표현, 표현할 수 있는 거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표현이 되어 있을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 번, 아니야, 일 번에 내리자. 여기, 여기, 여기까지 가죠. 엄청 멀리 가봅시다. 자, 오, 내가 보는 바-, 아, 내가 보는 방향이 그런 거구나. 자, 내리겠습니다. 내리는 사람 있을지. 오, 있다, 있다. 저도 이렇게 앉아서 내려가고 저 사람도 앉아서 내려가요. 약간 낙하산 탄 느낌으로.
오, 지금 저랑 저기 있는 사람까지 해가지고 두 명 정도 여기까지 내린 것 같죠? 저까지 총 세 명? 총 세 명이 내린 것 같아요. 자, 화염구가 주어지고 화살이 있다는 건 활이 있다는 얘기겠죠. 자, 곡괭이, 황금사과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초반에 초반 사암 서른 개가 지급되는 게 올라가거나 그런데 쓰라고 있는 것 같아. 저 사람이랑 바로 싸워보죠. 배틀로얄이니까. 야, 벌써 무슨 절반이 탈락해 있는데 내가 여기 내리는 사이에? 저, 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나 보겠다. 나 봤다. 나 봤다. 나 봤겠다. 오, 뭐야? 야, 개 무서워. 싸워, 싸워. 나랑 싸워, 나랑 싸워. 이 사람, 이 사람 약간 그건데? 오, 아, 까비. 아, 저 사람 재생 포션 먹었어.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약간 하나 아쉬운 게 있자면 핑 차이가 있으면 금방 죽어요. 약간 인터넷 속도 차이 있으면, 외국 속도랑 차이 있으면 금방 죽는다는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금방금방 시작하니까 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어, 이번에는 약간 바로 핫한 이 번으로 내려볼까요? 뭔가 이 번에 사람 많을 것 같은데 바로 내리겠습니다. 여기 엄청 많이 내릴 것 같거든? 가까운 쪽이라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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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와! 야, 이거 비 아니야, 비? 야, 비 내리는데? 우, 사람 비가 내려요, 사람 비. 오케이, 일단은 칼을, 칼을 먼저 먹어야 돼. 오, 다검! 다검이랑, 오, 대박! 저 대박으로 먹었는데요? 잠깐만요. 황금사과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오케이, 치치유. 오케이. 간다, 간다. 다검 먹었어, 다검 먹었어, 다검 먹었어. 오, 나 다검이야, 다검. 오, 얘도 다검이야! 안 돼! 얘도 다검이야! 와! <laughs> 어, 치치, 치치. 하나 먹고, 하나 먹고. 와, 어, 다이아 도끼다. 도끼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오, 얘도, 오, 얘도 다이아 도끼야! 아니, 뭐야, 템 왜 이렇게 좋은 게 많아? 못 이기겠어! 와! 아, 까비! 아, 뭐야, 한 대 때렸는데 안 때려졌어. 아! 와, 대박! 아니, 야, 잠깐만요. 좋은 템 먹었다고 좋아했는데 다 똑같은 템이면 말이 돼? 내가 다검을 먹었으면 다른 애들은 철검이도 한 거 그래야지 다 다검이야. 와, 이거 이 번 집이 꿀인가 보다. 이 번 집에 내려야겠다. 여러분, 한 번 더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야, 재밌네. 금방금방 죽긴 하네. 재밌다. 일 등 해보고 싶다. 일 등. 이번에 지금 사 번인데 바로 내려보겠습니다. 어, 바로 안 내려지네. 바로는. 오케이, 됐다. 나 내렸다. 우와, 잠깐만! <laughs> 아, 제발. 아니, 인기 있는 데서 내리면 안 되겠어. 엄청 내려. 아니, 게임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다 내린다고. 자, 여기, 여기 들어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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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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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검이랑 황금사과. 황금사과 바로 먹어줄게요. 어, 아, 이번에 황금사과는, 아, 아까 걔도 그러면 황금사과였나? 원래 황금사과가 체력 두 칸에 추가되잖아요. 근데 체력, 오! 두 칸에 추가가 안 되네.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나 재생이다, 재생이다, 재생이다. 오케이, good. 이김, 이김, 이김. 오케이. 그러면 황금사과를 즉시치유 쪽으로 쓰는 게 아니라, 그 칸 늘리는 걸 쓰는 게 아니라 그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재생 걸 때 사람이랑 싸우기 직전에 써야겠다. 어, 피 안 차나? 피 안 차나봐. 가만히 있으면 즉시치유가 그래서 필요하네. 저 사람 들어가는 거 봤잖아요. 바로 싸우러 가봅시다.
저 사람이랑 싸우자. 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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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라. 오, 용암 들었다, 용암 들었다, 용암 들었다. 오, 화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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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구. 원래는 받아칠 수 있을 텐데 될지 모르겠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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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야, 활 쏘, 야, 활 잘 쏜다, 활 잘 쏜다. 화염구, 화염구 준비, 화염구 준비. 빠바바방. 어, 화염구 쏘는데 약간 쿨 타임이 있네요, 비교적. 오케이. 오, 얘, 얘 먹었는데. 아, 얘 황금사과 먹었다, 황금사과 먹었다. 이거, 아, 쟤 활도 들고 있는데. 아, 큰일 났다. 이거 피가 안 차네. 피가 안 차는지 몰랐어. 아, 까비. 쟤 활 쏴 죽었다. 아, 아깝다. 아, 서른네 명? 아, 이게 약간 이길라면 좀 멀리서 내리면 되긴 하는데, 아, 약간 재밌는 건 이렇게 금방금방 싸우는 게 재밌긴 해가지고. 근데 이번에는 우승을 위해서 한번 멀리서 또 내려보죠. 멀리서 약간 우승 노려봅시다. 이번에 십이 안, 십이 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건. 십이 건 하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엄청 탈락해요. 엄청 엄청. 자, 지금 아, 제가 한 끝에쯤에 한 십일이 끝인 것 같아서 십일까지 날라왔는데 한 지금쯤 내리면 되지 않을까? 남들보다 살짝 일찍 내려야 되는데 지금 내릴게요. 여기 끝까지 왔는데 오는 사람 있을까? 엄청 빨리? 아, 엄청 멀리? 오, 야, 있다. 한 명 있다. 내가 이 집 들어가야겠다. 이 집이 좀 크네. 이 집 들어가야겠다. 큰 집이 뭔가 있겠지. 자, 저 들어왔어요. 자, 저 사람 저기서 내린 거겠죠? 여기 두 명 정도, 저까지 두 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았는데 못 봤을 수도 있고 좀 늦게 내렸을 수도 있어서 사람 더 있다고 생각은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철검을 바꿔주고, 이 야간 투시가 흡수더라고요. 제가 몇 판 해봤는데 흡수라서 아까 황금사과 대신에 효과가 있더라고. 런처 이거 뭐야? 모르는 건데? 어. 황금사과 먹고 싸웁시다. 황금사과 먹고. 자, 황금사과 재생이니까. 어, 여기 있었는데? 어, 여기 지나갔는데? 이상하다. 화, 어, 저기 있다. 저 앞에 있다. 나 모른다, 나 모른다, 나 모른다, 모른다, 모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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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대. 어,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아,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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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두 명이야, 왜 두 명이야? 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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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라. 어, 야, 활 쏜다, 활 쏜다, 활 쏜다. 어, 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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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뒤에서 활 쏘거든요. 얘 잡아야 돼요, 얘 잡아야 돼요. 얘 잡아야 돼. 잡히라고. 이거 런처 뭐야? 런처 쏴볼까? 런처 설치하는 건가? 아, 던져버렸다. 지금 추울까봐 던져봤는데 그냥 던져졌어요. 아, 아, 서! 엔더진 던졌다. 그럼 나 방금 던진 거 먹어야겠다. 뭐지 이거? 한번 설치해볼까요? 어? 늘어났다? 아! 우와, 뭐야? 어, 잠깐만. 야야야, 이거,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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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괜찮은 거 맞아요. 괜찮은 거 맞아요. 또 쓸 수 있나 저거? 저 안녕. 오, 야, 나 내려왔는데 괜찮냐? 어, 오, 야, 야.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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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조건 이겨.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없어. 오케이, 런처 또 있고. 아, 이런 식이구나. 그럼 이건 뭐야? 써보자. 어, 이거 내가 하는 거 맞네. 내가 하는 그 침대 전쟁에서 쓰는 침대 그 달걀이랑 똑같은 거 맞네. 오케이. 재활용하는구나. 자, 지금 저 십구 등, 십구 등. 근데 피가 없어요. 피가 안 차서.
그리고 아, 나 제일 궁금한 게 자기장이 있나가 궁금한데, 어? 뭐 오는 것 같아. 어? 저 방금 봤죠? 방금 주변에 뭐 왔거든? 야, 자기장 있다! 자기장 있다! 야! 야, 이거 <laughs> 마크인데! 마크인데 자기장 있다! 큰일 났다. 나 자기장이랑 뭔데? 야, 뭐야! 야, 저, 야, 잠깐만. 나 자기장 상했다. 야, 잠깐만. 잠깐만요. <laughs> 십칠 등 안에 들었는데. 이거, 이거, launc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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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ncher pad, launcher pad. 어, 자, 타고 날아가자, 날아가자, 날아가자. 답이 없다. 주변에 뭐 원하요? 어, 뭐야, 나 떨어졌어. 뭐야? 아까 날았는데? 와, 야, 그냥 방금 자기장 왔어요. 아, 와, 자기장 있어! 대박이야. <laughs> 아, 십칠 등. 아, 런처가 생각보다 안 됐어. 아까 날았는데 지금은 안 날아가지고 오류였나봐요. 오케이, 인정, 인정. 그럼 한 번 더 해보죠. <laughs> 한번 다시 한번 또 십 등 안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십칠 등이었어요. 자기장 때문에 좋은 위치를 얻어야 된다는 걸 알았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은 자기장이 무서우니까 적당한 구 번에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구 번. 구 번 맵에서 내리면 자기장한테 막 크게 당할 것 같진 않죠? 자, 구 번 맵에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리자. 그리고 길을 연결하는 다리가 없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달걀 블럭, 달걀 같은 걸로 블록을 생성하는 게 그런 길을 만들라거나 아니면 직접 블록을 쌓고 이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자, 템파밍을 하자. 싸우지 말고 우리 도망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어, 야, 상자. 오, 야, 야, 뭐야, 맨손 싸움하지 마, 맨손 싸움하지 마. 야, 뭐 하는 거야? 맨손 싸움. 야, 저기서 내가 저 상자만 열면, 저 상자만 열면 또 게임이 달라지는데. 맨손 싸움하지 말자고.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어떻게든 내가 이긴다. 어, 얘, 얘 갑자기 멈췄어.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렉인가? 내가 이겼다. 아니, 갑자기 맨손 싸움해. 아, 짜증나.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그, 이거랑 이거 브릿지. 오케이. 자, 와, 나 근데 큰일 났다. 쟤랑 맨손 싸움하면서 나 지금 체력이 없거든요? 나 호, 포션 같은 것도 없을 텐데. 자, 자기장 옵니다. 자기장 위치는 아직까진 괜찮은데, 아, 파란색 자기장은 그거다. 그 배그에서도 빨간색이 점점 다가오는 거고 파란색은 범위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 느낌이구나. 오케이, 느낌 알았다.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저기 템 먹어야 되는데. 나 살려주세요. 서른세 명, 서른세 명. 오케이, 이거 달걀, 달걀. 아, 이거 제발 체력 회복 포션. 신속 포션이랑. 아니, 이거 필요 없어. 어, 저 근데 티엔티는 뭐지? 티엔티. 티엔티 그냥 티엔티구나. 설치하면 아마 폭발할 것 같아요. 던지는 수류탄 같은 느낌은 아닐 것 같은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체력템이 마크라 좀 빨리 먹는 건지 아니면 좀 비, 부족한 건지 별로 없다. 어, 잠깐만. 저 아직 자기장 아니거든요? 이거 자기장 때문에 죽는 사람도 꽤 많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천천히. 엔더 진주랑 이런 게 괜히 있는 게 아니구나. 여기 길을 이어야겠네요. 자, 다리로. 오케이. 천천히 있고요. 좋아요. 지금 아직까지는 어, 나 중심쯤에 있거든요? 어, 나 방금 떨어지는 소리 들은 것 같은데? 타는 소리였나? 어, 철검이다. 아, 근데 철검으로 바꾸면 뭐해. 이거 신속분리 몇 초지? 이거 몇 초야? 나 떨어지는 소리 계속 들어. 십오 초, 십오 초. 어, 어, 여기 사람 있어요, 사람 있어요. 저 사람이죠? 혹시 사람이다 저거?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지금 모르는 것 같은데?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아닌가? 모, 모르는 것 같았는데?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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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 아우! 아, 십오 등 그냥 가만히 있을걸. 아, 이거, 아, 이거 게임이. <laughs> 아, 이거 가능할 것 같았는데, 뒤치기 가능할 것 같았는데, 몰라서. 아, 용암 부어버리네. 피가 없었어가지고, 아깝다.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이번에 진짜 살릴게요. 이번에 진짜 조심히 가볼게요. 십 등 안에 들어보겠습니다. 조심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조심히 할게요, 이번에 진짜로. 아, 너무 재밌잖아. 아, 아, 이렇게 꿀잼 나오지 말라고. 마크 하루 종일 한다고. 아. 자, 이번에는 내린 적 없는 하면 육 번 쪽에서 내려보죠. 육 번 쪽. 오야, 저, 야, 약간 큰 성들이 하나씩 있어요. 큰 집이나 큰 성들이 하나씩 있는 느낌이야. 자, 우와, 사람 꽤 많이 내렸다. 좀 일찍 내린 편이라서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았는데 꽤 내렸네요. 아, 못 올라갔다고? 말도 안 돼. 안 돼요. 거기 올라갔어야 되는데. 안 돼! 저기 올라간 사람이 있을 텐데. 근데 아래도 템은 많으니까. 자, 철검이랑 엔더진주. 자, 티엔티 챙길 걸 그랬나? 아, 티엔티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 철검, 용암양동이. 어? 뭐였지? 방금 뭔 소리였지? 용암양동이 못 챙겼어요. 다리랑 fireball, fireball. 아, 이거 체력 포션이랑 그런 거 있어야 되는데. 힐 키트 중. 오, 사람 있다. 와, 얘, 얘 도끼야. 얘 다이아 도끼야. 오, 죽였다. 근데 내가 나이스. 얘 다이아 도끼도 있었고 황금사과도 있었죠. 이렇게 다이아 이거, 이거랑 슬라임. 이렇게 슬라임 올라가는 거. Good good. 좋아요. 템 좋은 거 많이 구했다. 어, 지도? 이 지도는 뭐지? 넣은 건가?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버린 지도인가? 어? 어? 사 배? 네 배? 아니지? 아, 이거 맵 스케일이지? 아, 맵. 아, 깜짝아. 나 이거 배율인 줄 알았잖아. 깜짝 놀랐네. 황금사과, 그리고 신속 포션, 그리고 런처, 화염구. 어? 엔더진주 소리 들렸는데? 엔더, 이거 엔더맨은 아닐 거 아니야. 엔더맨은 아닐 거 아니야. 엔더진주 소리 들렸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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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지금 지도 확대된 거 좀 줄이고. 오케이. 아직까지는 자기장이 괜찮은 것 같죠? 이번에 좀 버티면서 플레이 해볼게요.
그럼 저 이거 솔직히 신속 포션 맞이고 싸울만 하거든요? 저 사람들 피가 없을 거라. 오, 사람이 많네 여기. 사람이 적지 않은데? 저 위에 사람 맞춰야겠다. 저 위에 사람 맞추고, 저 위에 사람 맞추고, 아래 사람 맞추고. 오, 장난 아닌데? 오, 올라왔다, 올라왔다. 야, 어딘가로 떨어질 거거든요? 아, 봐봐, 저기 낙하 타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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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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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여덟 명, 열여덟 명. 일 위는 솔직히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십 위권 안에만 들어볼게요. 저 위에 있는 사람 맞출게요. 가만히 있으면 맞춰야지. 오케이, 오, 잘 맞추는데 나. 자, 뒤에서 쏘는 건데 앞을 막으면 안 되겠지? 친구야, 안녕! 야, 뒤에서 쏘는데 앞을 막네. 즐거웠다. 오호, 좋아요. 지금 열여섯 명. 어, 어, 저 날아가는 사람 있다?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아, 싸우지 말걸 그랬나? 아, 나 화살 없구나. 화살 많이 썼구나. 잠깐만요. 먹어둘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슬라임 블럭 벽 생성하는 건데. 어, 이거 자, 자기장. 어, 나 자기장 밖이야. 잠깐만요. 자기장 바뀌었어. 자기장 바뀌었어. 이쪽이다, 이쪽이다, 이쪽이다. 오, 오, 자기장 위험하다. 어, 이거 깰 수 있나? 오, 깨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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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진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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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기장 아슬하게 세이프인데 나 지금? 아슬아슬한 자기장 세이프예요. 오씨, 자기장 밖에 있을 뻔했어. 큰일 날 뻔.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다. 황금사과 먹을까? 황금사과 먹을까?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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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황금사과 먹고, 황금사과 먹고. 옆치기 갑니다. 옆치기 갑니다. 둘이 싸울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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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싸울 때 한 명 죽이고 또 한 명 어디 갔어? 또 한 명 있었잖아. 또 한 명 어디 갔어? 또 한 명 어디 갔어? 둘 다 죽었나? 아닌데, 있었다, 있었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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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 신속 포션, 신속 포션, 신속 포션. 어, 어, 던졌다. 아, 깜짝아. 근데 쟤도 먹은 것 같은데? 쟤도 맞았지 않을까? 쟤도 쫓아오는 속도가 뭔가 빠른 게 쟤도 먹었다. 아, 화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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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자, 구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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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등이에요, 구등이에요. 십 등 안에 들었습니다. 십 등 안에 들었습니다. 근데 살짝 위험해요, 지금 저. 지금 되게 위험하거든요. 자, 뒤에 쫓아오는 사람, 뒤에 쫓아오는 사람 계속 쫓아오고. 팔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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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등, 칠 등, 칠 등, 칠 등, 칠 등, 칠 등. 야, 우리 일, 이 등 할래? 어, 계속 온다, 계속 온다. 아, 오지 말라고! 자, 오케이. 자, 스펀지. 벽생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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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생성. 된 건가? 된, 된 건가? 먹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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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먹혔을 것 같아, 먹혔을 것 같아. 벽생성, 벽생성, 벽생성. 아, 나 이거 자기장 필 별로 너무 안 좋은데? 자기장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돌았거든요, 저 지금? 저 자기장으로 가버릴까봐 제가 살짝 겁나요. 오, 지금 자기장 온다, 자기장 온다, 자기장 온다. 어, 저 자기장 벗어났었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 자기장에 들어가야 돼. 아직, 아직 안전해, 아직 안전해. 와, 아직도 쫓아오래. 아, 그만 쫓아오라고! 야, 딴 사람들 어딨냐? 얘 좀 노려봐. 벽생성! 아, 오지 마세요!
여기 일상. 달걀로 간다. 달걀로 가. 아, 달걀 다 썼다. 한 번에 막 써가지고. 야, 쟤도 피 없지 않을까요? 근데 만피려나? 만피이기 힘든데 지금 상황에서. 육 등, 육 등 안에 들었습니다. 아, 도망만 치고 나 또 싸우고 싶은데. 제발. 다른 사람들 어딨어요? 님들! 저 사람 아니야? 사람이다. 파이리 같은 사람, 파이리 같은 사람. 파이리처럼 생겼어, 파이리처럼 생겼어. 야, 뒤를 봐. 뒤에 나도 있고 쟤도 있어. 제발 뒤를 봐줘, 친구야. 제발 뒤를 보라고. 뒤를 보고 날 말고 쟤를 노려줘. 물론 내가 가깝긴 한데. 어, 야, 아, 이거 참 잘못 올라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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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올라가서 맞았다! 얘가 만들길, 얘가 만들길로, 얘가 만들길로 나도 간다. 어, 어. 아, 피, 바피, 피, 바피. 아, 죽었다. 아, 오케이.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하이픽셀 배틀로얄이라고 하는 걸 해봤는데, 아, 굉장히 재밌었네요. 이거 좀 자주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영상은 많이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생방송에선 자주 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